안녕하세요. 캠핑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가평에 있는 캠프스테이 캠핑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계곡 옆에 굉장히 시원한 곳이고요. 굉장히 계곡 옆에 물소리 듣고 깔끔하게 캠핑 즐기기 좋은 곳이니까 깔끔한 캠핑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곳 괜찮을 것 같습니다. 캠프스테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프스테이 캠핑장은 설악 IC에서 나와서 태기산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굉장히 깊은 계곡 사이로 이렇게 쭉 들어오게 됩니다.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캠프스테이 만나실 수 있고요. 계곡물 상당히 깨끗합니다. 살짝 아쉬운 점은 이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없어서 돌아가야 된다는 거, 그거 살짝 아쉽지만 물 상당히 좋고 아이들 물놀이하기 그리고 물고기 잡기 상당히 좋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안쪽 캠프스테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건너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고요. 바로 관리사 쪽 바로 연결이 됩니다. 관리사 이렇게 있고요. 캠핑장 규모는 상당합니다. 안으로 삥 돌면서 이제 글램핑장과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캠핑은 주로 물가 연안을 따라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차량은 지금 있는 관리사 우측 언덕배기로 삥 돌아서 이제 캠핑장까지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안쪽 물가 쪽으로 해서 캠핑장 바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스테이는 지금 보시다시피 높이가 좀 있습니다. 하천의 높이가 있어서 굉장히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물을 보고 계곡 소리 들으면서 캠핑하시기 참 좋고요. 편의시설 이렇게 잘 되어 있으니까 이곳에서 조금 이제 어르신들 편의시설 이용하시는 거 좋고요. 지금 있는 이곳 캠프스테이 매점도 있고 관리소이 옆에 있으니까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은 이제 스틸 하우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음식물 개수대 있고 화장실, 그리고 샤워실 이쪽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개울 앞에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쭉 캠핑 즐기실 수 있고요. 차량은 돌아서 이쪽까지 다 진입이 가능한 오토 캠핑장입니다. 가면서 사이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스테이는 캠핑 시설 사이트는 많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개울 옆쪽으로 차량과 캠핑 이제 같이 즐길 수 있는 오토 캠핑 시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경은 상당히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정원석과 조경 그리고 그늘막까지 잘 되어 있고요.
글램핑 시설과 스틸하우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틸하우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뭐 펜션 겸 이제 뭐 스틸하우스에서 숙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글램핑 시설도 꽤 여러 동이 있습니다. 풀 세팅 되어 있는 글램핑 시설을 이용하실 분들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캠핑 시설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시설 뭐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오토 캠핑 이렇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이트 규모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예약하실 분들은 그 점 고려하셔서 이렇게 예약하시고 캠핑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널찍널찍하고 전 사이트 계곡을 바라보고 방향 잡혀 있습니다. 일자형 굉장히 시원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으니까 뭐 예약하셔서 이곳에 즐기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사람들이 굉장히 붐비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물소리를 즐기면서 뭐 캠핑 하실 분들 뭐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쪽 이제 글램핑장 쪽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캠핑 스테이 뭐 규모는 상당한데 이것저것 많이 있다 보니까 뭐 캠핑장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스틸 하우스가 되어 있고요. 스틸 하우스 뒤편에는 방망이가 있어서 아이들 점핑하면서 놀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렇게 수영장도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전망이 좋고요. 이곳 계곡물 물이 차갑기 때문에 이곳 물 약간 받아놓고 이제 따뜻하게 아이들 수영도 즐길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view가 좋은 곳에서 아이들 물놀이와 캠핑 즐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이는 스틸하우스 보시면 굉장히 시원하게 나무도 되어 있고 원두막도 되어 있고 즐기시기 좋으니까 이 스틸하우스 이용하시거나, 지금 보이시는 글램핑 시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글램핑 시설 되어 있고 위쪽으로 스틸하우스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스틸하우스 인상적이니까 뭐 이용하실 분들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평에 있는 캠핑 스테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전망이 상당히 좋고 규모에 비해서 전망이 상당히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기회가 되시는 분들 이곳에 오셔서 아이들과 즐거운 캠핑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캠핑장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